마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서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참 많은 무시를 당하게 되는데요. 사실 저는 자존심도 되게 세고 누군가에게서 푸대접을 받는다거나 존중받지 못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다들 그러시겠지만. 그래서 제가 정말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 이외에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할 말은 제대로 하는 편이거든요. 음, 저를 이렇게 실제로 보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제가 인상이 막 그렇게 세게 생기지는 않아가지고 간을 보시다가 <laughs> 제 성격을 진짜 알고 나면은 조금 함부로 못한다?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 가서 존중 못 받는다라는 느낌을 받을 일이 나이가 들수록 줄어들었는데 어, 요즘 제가 자존감이 조금 낮아져서인지 이제 일적인 관계에서도 조금 배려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정확히는 배려받지 못한다 정도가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지금 나를 개무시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법한 일들도 있었어요. 항상 우리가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는 없잖아요. 어떤 최소한의 존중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 뭔가 호구 취급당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정말. 가장 화가 났던 거는 조금 이거는 인간 혐오에 대한 건데, 내가 뭔가 이런 취급을 받아서 기분이 나쁘다는 둘째치고, 아니, 사람 지능이 어떻게 저렇게 박살나 있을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아니, 같은 인간인데 지능이 있고 사회성이 있는 인간이라면 사람이 어떻게 저딴 식으로 행동을 할 수가 있지? 최소한의 사회적 가면을 쓸 생각도 없나? 저렇게 능지가 박살났나? <laughs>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면서 되게 혐오가 되더라고요. 생각이라는 걸 안 하고 사는 인간을 보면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막 자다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와, 진짜 너무 화나네? 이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일을 몇 번 겪다 보면 혹시 나한테 문제가 있나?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도 되는 사람이어서 이런 일이 나한테 생기는 건가? 라는 의문도 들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 이 사람들이 찍소리도 못할 정도로 정말 강한 포스를 풍기는 사람이었다면, 성격적으로 좀 더, 더 까칠했다면? 뭐 이런 식으로 저를 조금 탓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며칠 동안 이렇게 열을 올리고 나니까 뭔가 사람을 봐가면서 저렇게 저딴 식으로 행동을 하는 거겠지만 그래도 그게 과연 나의 문제일까? 나를 이렇게 대하는 저 사람들의 인성의 문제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 뭐 네가 병신인 게 내 탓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와, 내가 정말 나를 더욱더 사랑해주고 더욱더 아껴주고 더 내 편이 돼주고 더 내가 원하는 것들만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싶었어요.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내 기분을 망쳐놓으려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단단한 갑옷을 입고 내가 나를 지킬 거야 이렇게 엄청 튼튼한 성 안에 저를 보호한다고 생각을 하면 아무것도 무섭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항상 네가 뭔데 나를 이딴 식으로 대해? 라는 건 있어요. 그래서 막 급발진도 하고 하는데 정작 어, 난 정말 대접받아 받아 마땅한 사람이야. 나는 정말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야. 난 너무 고귀하고 소중한 존재야. 이렇게 생각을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어떠한 우월감이나 열등감에서 그런 생각을 했던 거지 나는 내 편이고 언제나 나를 위해 싸울 준비가 돼 있고 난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 이랬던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거를 좀 깨달으라고 좀 나를 더 많이 사랑해주고 봐주라고 이런 일이 생겼나 보다 싶었어요. 그러면서 진짜 놀랍도록 화가 가라앉더라고요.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내가 대접을 못 받는 것 같아도 내가 인정을 못 받는 것 같아도 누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도 혹은 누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도 어쩔 티비 <laughs> 난 존나 짱인데 뭐 <laughs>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편해졌어요. 그냥 지금까지 제가 왜 이렇게 바보같이 살았지? 어, 등신 같았다 진짜. 아니 생각해보면 내가 이렇게 응? 괜찮은 사람인데 왜 내가 그런 사람들한테 무시를 받았다고 해서 인정받지 못했다고 해서 힘들어하고 상처받아야 되지? 어차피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건 변함이 없는 사실인데 요즘 좀 후련하고 홀가분해졌어요. 최근에 진짜 이 무시들로 정말 정말 빡쳤는데 다행히 그거 덕분에 좀 더 제가 단단해지고 기분은 우울할지언정 스스로를 좀 더 사랑하고 다른 사람의 입맛에 더더욱 맞추지 않아도 되겠다. 나 되게 자유롭다 이렇게 하게 되면서 오히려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누가 무시를 하더라도 기분이 상하는 일이 있어도 내가 뭔가 을이 된 것 같더라도 여러분은 존나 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누가, 누가 나, 나를 무시할 수 있어요? 나도 나를 무시하지 않는데, 그리고 나도 나를 무시할 수가 없는데 누가? 스스로를 좀 더 사랑하길 바랍니다.